히브리서 11장을 우리는 흔히 믿음장이라고 부르죠. 히브리서 11장에는 믿음의 선배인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라합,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과 같은 사람들의 이름이 언급이 됩니다. 이 사람들은 여기 나오는 사람들이 이제 믿음장에 나오는 사람들이 대부분 이제 믿음의 선배들로서 본을 보이는 자들로서 나오는데요. 근데 여러분, 이 모든 사람들 중에 에녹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은 우리와 똑같이 죽음을 맛보았습니다. 믿음이 있었으나 그럼에도 그들도 다 죽음을 맛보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죽음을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규정을 하고 있냐면은 믿음을 따라 죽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따라 죽었다. 믿음은 우리를 살리는 것이죠. 믿음은 우리를 영원한 삶으로 인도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믿음을 따라 죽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도 죽음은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의 섭리를 거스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은 근본적으로 이 죽음을 대하는 태도가 다릅니다. 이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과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의 가장 큰 차이는 죽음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믿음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 어떤 것을 믿고 있느냐, 그들의 믿음의 정체성이 무엇이냐, 그들의 믿음의 근본이 무엇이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4절 말씀을 우리말 성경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본향을 찾는 사람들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 믿음의 선배들을 히브리서에서는 본향을 찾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본향을 뜻하는 헬라어는 파트리다라는 단어입니다. 이 원래 가지고 있는 뜻은 선조의 땅, 고향, 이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본향이란 단어가 여러 번 반복해서 나오는데 이 14절의 본향과 15절의 본향과 16절의 본향은 다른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14절의 본향과 16절의 본향은 하나님 나라를 뜻하는 것이고요. 15절의 본향은 그들의 육신의 고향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내내 이 믿음의 선배들은 자신들의 목적지가 본향이 지금 살아가는 이 땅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다음에 그들의 최종 목적지가 어디였느냐? 바로 하나님 나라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근본은 하나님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그 창조하실 때 우리를 어떻게 창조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기의 형상대로, 자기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창조로 인해 우리가 이 땅에 오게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결국 돌아가야 할 곳, 우리의 진짜 본향은 이 땅이 아니라, 이 땅의 고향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죽음은 우리의 육신이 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죽음 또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의 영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거하는 것, 이것이 죽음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조상들은 이 땅을 대함에 있어서 이렇게 대하였습니다. 13절 말씀입니다. 우리말 성경으로 이렇게 번역합니다. 이 모든 사람들은 믿음을 따라 살다가 죽었습니다. 그들은 약속하신 것들을 받지 못했지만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했으며 세상에서는 외국 사람이며 나그네임을 고백했습니다. 세상에서는 외국 사람이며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외국 사람이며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았다, 이 이야기는 창세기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게 한 말, 즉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우거한 자니, 또 야곱이 했던 말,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 이것을 인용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아브라함의 육신의 고향은 가나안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육신의 고향은 갈대아 우르였죠. 그리고 하나님을 만난 곳은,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받은 곳은 하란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이 땅에서 하나님이 가라고 한 곳으로 믿음을 따라 이동하였죠. 하나님이 가라고 한 곳으로 믿음을 따라서 이동하였죠. 그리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 가나안에 정착하여 이후에도 아브라함의 족속들, 이스라엘 족속들은 가나안을 그리워하며 살아갔습니다. 출애굽을 했을 때도 가나안을 그리워하면서 결국 가나안으로 돌아왔고요. 포로 생활을 하면서도 가나안을 그리워하면서 결국 가나안으로 돌아왔죠. 그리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 그 가나안에 정착하면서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진정으로 가야 할 예비된 곳은 가나안이 아니었습니다. 가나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예비하신 곳, 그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간다는 것은 믿음이 있는 자들은 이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이 하나님 나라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땅에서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산 것입니다. 이 땅에서 이방인과 같은 삶을 산 것입니다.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산다, 이방인과 같은 삶을 산다, 어떤 뜻입니까, 여러분? 제가 2017년에 한 6개월 정도 외국 이렇게 떠돌아다닌 적이 있었어요. 그때 한 3개월 정도를 하와이에 거주를 했었는데, 하와이 열방대학에서 3개월 정도를 지냈는데, 그곳에 이제 우리 가족이 이제 묵었던 숙소가 있잖아요. 숙소가 바뀌지 않았습니다. 3개월 동안. 그런데 3개월 동안 살았지만 그곳은 내 집이 아니었기 때문에, 내가 거할 곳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곳을 꾸민다거나 살림을 마련한다거나 그런 일이 일체 없었어요. 왜? 거기는 내 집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방인들의 삶이라는 것은 이런 것이죠. 언제든지 떠날 수 있는 삶. 그곳은 내 집이 아닌 삶. 이런 것이죠. 믿음의 선배들이 이 땅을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도 이 땅은 그런 곳이라는 것입니다. 잠시 들렸다 가는 곳. 잠시 거쳐서 가는 곳. 이 땅에서 우리는 영원히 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땅에서 영원히 살지 않잖아요, 우리는. 그래서 이 땅에 우리의 모든 것을 쌓아놓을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것들을 쌓아놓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 오히려 영원히 거주할 그곳에 영원한 것들을, 모든 것들을 쌓아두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곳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이고 영원한 곳입니다. 믿음의 선배들은 그곳을 믿었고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향해 그곳을 예비하셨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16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나 그들은 이제 더 나은 곳을 사모하는데 그것은 하늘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도 그들의 하나님이라 불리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위해 한 도시를 예비하셨습니다. 이야기하면서 그들이 사모하는 것이 하늘에 있는 것이다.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는데 그곳이 하늘에 있는 것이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5장 1절에서도 그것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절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는 땅에 있는 우리 육체의 집이 무너지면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닌 하나님이 지으신 하늘의 영원한 집을 소유하게 될 것을 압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땅에 있는 우리의 육체의 집이 무너지면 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육신의 삶이 끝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신의 삶이 끝나면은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영원한 집을 우리가 소유하게 될 것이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가 돌아갈 본향집에 우리의 거처를 예비하고 계신다.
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성경에 나와 있는 믿음의 선배들은 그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삶을 나그네와 같은 삶, 이방인과 같은 삶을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이 땅을 중요하게 여기면서 살아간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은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단순히 하나님을 향해서 믿음이 더해져야 됩니다. 그들의 믿음과 같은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아브라함이 자식을 바쳤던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근데 그런 믿음의 원천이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원천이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이것을 빼고서는 히브리서의 믿음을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에서 이야기하는 믿음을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또 이것은 근본적으로 박해를 받고 있었던 히브리서의 원독자들, 1세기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그들이 박해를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근본적인 이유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그렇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입술로는 하나님 더 큰 믿음을 갖기를 소유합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지만 정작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이 땅이 아닌지 우리는 돌아보아야만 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 더 큰 믿음을 갖기를 소원합니다 라고 간구하는 그 이유가 혹시 이 땅에서 더 큰 복을 받고 더 큰 성공을 하기 위해서 믿음을 구하는 것은 아닌지, 정말로 그 왜곡된 말씀, 그 정말 믿음이 있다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그 한 구절만 떼내가지고 이 땅에서의 더 큰 성취를 위해서 믿음을 구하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에 기록된 믿음의 선배들은 하나님께 축복받은 삶이었죠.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이 하나님께 축복받은 삶이었다고 해서 이 땅에서의 삶이 늘 형통했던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겪었던 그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도 믿음을 버리지 않을 수 있었던 그 이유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이 땅에서의 삶이, 우리의 육신의 삶이 그 정말로 끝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부질없는 짓일 것입니다. 믿음의 선배들이 하나님을 믿었던 것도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죠. 오히려 이 땅에서 더 나은 삶을 가져다주는 그런 축복을 주는 신을 믿는 게 더 낫고 더 지혜로운 것이겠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풍요의 신인 바알을 섬겼던 거잖아요, 한동안.
그러나 이 땅의 것이 끝이 아니고 영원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실패를 경험해도 쓰러져도 넘어져도 믿음을 지켜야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16절은 본향집을 사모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사모한다라는 것은 헬라어로 오레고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무엇 무엇을 향해 뻗치다, 열렬히 갈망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간절히 하나님 나라를 갈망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그에 반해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아닌 이 땅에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향하여 오래고 갈망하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바람이 이 땅을 향하고 있다면 그 시선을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돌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믿음의 조상들이 받은 축복에 주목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믿음을 끝까지 지킨 이유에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16절에서 그들이 갈망한 곳을 더 나은 본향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면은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어 합니다. 저희 아버지도 보니까 저희 아버지 고향이 금산이거든요. 금산인데 이제는 친척도 없고 아는 사람도 거의 없는데도 여전히 그리워하시더라고요, 금산을. 사람들은 육신의 고향도 그리워합니다. 그런데 하물며 성경은 우리의 육신의 고향이 아닌 더 나은 본향, 즉 하나님 나라, 우리가 정말로 가야 할 곳, 우리가 정말로 있었던 그곳, 그곳을 갈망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이 받은 축복의 근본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들은 이 땅의 성공을 갈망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갈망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도 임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열심히 우리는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그 삶이 나그네와 같은 삶, 이방인과 같은 삶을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우리의 본향집이 아니라 잠시 잠깐 왔다 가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영원한 본향집을 사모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근원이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